안녕하십니까. 이번에는 사이판 여행기 이 탄으로 돌아온 앙팡짱입니다. 이번에는 사이판은 어떤 목적으로 여행하시는 분들에게 추천할 수 있는가에 대한 내용과 사이판 여행 동안 먹었던 음식들에 대한 얘기로 채워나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함께 하시죠. 우선은 다이빙을 목적으로 하시는 분이라면 아주 메리트가 있는 곳이 사이판 여행이라고 생각합니다. 다이빙 포인트도 많고 그리고 그 다이빙 포인트까지 가는데 소요시간이 많이 들지가 않습니다. 리조트 앞에 있는 바다만을 즐기실 목적으로 가시는 거면은 그렇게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리조트 앞에 있는 바다들은 대부분 탁해가지고 시야도 잘 나오지 않아가지고 스노클링을 하시더라도 큰 재미는 보시기 힘드실 것 같아요. 요게 바로 제가 어, 리조트 앞에서 찍었던 영상인데 어, 영상 보시면 아시겠지만 너무 탁해가지고 뭐가 보이지를 않아요. 그래서 저는 리조트 안에서 즐기시는 것보다는 기왕이면은 보트나 아니면 좀 더 먼 다이빙 포인트로 가가지고 어, 스노클링이라든지 아니면은 이런 다이빙을 즐기시는 게 훨씬 좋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곳은 라우라우 비치의 다이빙 포인트입니다. 리조트 앞바다의 바다와 비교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훨씬 더 시야도 넓고 뭔가 수영이라든지 다이빙하기에는 훨씬 더 좋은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사이판에 묵으면서 어, 모든 리조트를 전부 다 자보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근처에 있는 리조트 비치들을 다 이용해 보면서 느낀 점은 어, 리조트가 그렇게까지 좋아 보이진 않았습니다. 현지인한테 물어봐도 거의 다 노후화가 많이 되어 있어가지고 어, 한국에서 좀 깔끔한 모텔이나 아니면 호텔을 겪었던 분들은 되게 시설이 낙후됐다고 느끼실 분들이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약 제가 사이판을 다시 가게 된다면은 리조트를 좋은 데를 묵기보다는 그 비용을 아껴가지고 좋은 다이빙 포인트에 어, 보트를 타고 다이빙을 더하는 이런 방식을 추천드릴 것 같습니다. 그럼 두 번째 주제, 먹거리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지금 영상에 보이는 곳은 사이판에서 시내라고 보시면 됩니다. 시내라고 해봤자 한 이십 분 정도 걸으면 다 돌 만큼 그렇게 크지는 않은 곳인데요. 이곳에는 다양한 먹거리를 파는 상점들이 존재하고 있습니다. 결론부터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먹거리는 기대하고 오시면 큰 실망을 하실 수도 있습니다. 물론 괜찮은 가게도 몇 군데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 가게의 맛이 와 지긴다 이런 것까지는 아니고 음 괜찮네 딱 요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이곳은 Spicy Thai Noodle Place라고 하는 곳이었는데 어, 타이 음식을 파는 곳이었는데 그렇게 음식이 나쁘지는 않았던 기억이 있어서 소개시켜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먹었던 거는 crab이 들어간 무슨 이런 카레 같은 거 하고 누들 요거였는데 어, 먹을만 했습니다. 이건 정말 나쁘지 않았어요. 지금 또 맛이 어떻게 변했을지는 모르겠지만 요거 정도는 약간 추천해도 괜찮겠다 싶어서 일단 올려드렸습니다. 어, 사이판 음식점은 에스케이 제휴가 된 곳이 상당히 많기 때문에 사전에 쿠폰 같은 것을 프린트하셔서 점원에게 미리 보여줘서 할인을 받던지 아니면 음식을 추가로 받던지 하시는 게 좋습니다. 지금 영상에서 보이는 곳은 카페 육칠공입니다. 제가 여기 간 이유는 코코넛 커피라는 게 맛있다라고 해서 갔는데 코코넛 커피는 어, 정말 맛있었어요. 아, 이 영상에서 보이는 요게 바로 코코넛 커피입니다. 아, 나머지 한 개가 뭐 파인애플 플러스 다른 거 해가지고 스무디였는데 저거는 모르겠고 어, 이 코코넛 커피 요거는 추천드릴 수 있습니다. 어, 이쪽에 보시면은 사이판 곳곳에서 커피점이 많은데 어, 제가 많은 곳을 가보진 않았지만 여기 코코넛 커피가 제일 괜찮게 느껴졌습니다. 입맛에는 개인차가 있기 때문에 제가 맛있다고 해서 다른 사람이 똑같이 맛있다라고 느끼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현지 가셔서 한번 사 드셔보시고 만약 저와 느낌이 비슷하게 받으셨으면은 그냥 그 돈 아끼셔서 다른 액티비티, 뭐 다이빙이라든지 이런 거 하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미 잘 알고 계시지 않습니까? 블로그 보면은 전신의 맛집이라고 하는데 그 함 가보면은 그렇게 맛없는 데가 참 많거든요. 함정 카드가 많으니까 조심하셔서 유심히 보시고 고르시기 바랍니다. 아니 그러면 그렇게 추천할 메뉴도 없는데 뭘 먹으라는 말이냐 이렇게 물으신다면 어, 여기 히마와리라는 곳이 있습니다. 이곳에 가시면 영상에서 보시는 것과 같이 뭐 한국에서 파는 뭐 과자라든지 아이스크림, 라면 등도 있고 현지에서 파는 뭐 덮밥 같은 것도 조금씩 있습니다. 어, 굳이 맛있다라는 얘기는 드리지 않습니다. 한번 블로그에서 추천하는 그런 맛집 한번 들어가 보시고 맛보십시오. 맛보시고 맛없다 그러시면은 히마와리 요런 데 와가지고 그냥 간단하게 배만 때우시는 것도 좋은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그런 돈 아껴가지고 보트 다이빙 한번 더 가는 것이 훨씬 더 좋다고 추천드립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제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제 채널에 있는 다른 영상도 봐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안녕!